그날은 여느 때와 다름없는 평범한 오후였어요. 그저 남편에게 전해줄 서류가 있어 잠깐 들렀을 뿐이었죠. 하지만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제 모든 세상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듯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사랑했던 남편이 다른 여자와 다정한 모습으로 서 있는 것을 보게 될 줄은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제 손에 들린 스마트폰 액정 속 사진은 마치 저를 비웃는 것처럼 잔인하게 빛나고 있었죠. 심장이 얼어붙는 듯한 고통과 함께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은 제 생애 가장 길고 어두운 밤이었습니다. 잠 못 이루고 밤새도록 울고 또 울었죠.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수없이 되뇌었습니다. 하지만 새벽녘 창밖으로 떠오르는 희미한 여명을 보며 문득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아니, 내가 왜 이 상황에서 당하고만 있어야 하지? 내가 왜 고통받고 좌절해야 하는가? 억울함과 분노는 이내 차가운 결심으로 변했습니다. 복수? 아니, 그건 단순히 감정적인 대응일 뿐. 저는 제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버린 이 상황에 대해 반드시 정의 구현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 대가를 치르게 해줄 거였습니다. 나의 존엄성을 짓밟고 우리 아이의 행복까지 위협한 그에게 법의 심판을 받게 할 결심을 한 순간이었습니다. 그 후로 남편은 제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른 채 여전히 뻔뻔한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거짓말은 일상이 되었고 저를 바보로 여기는 듯한 그 눈빛을 마주할 때마다 속에서 천불이 났지만 저는 제 감정을 철저히 숨겼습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해선 안 된다고, 이 게임의 주도권은 내가 쥐고 있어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동안 저는 조용히 그리고 아주 치밀하게 움직였습니다. 믿을 수 있는 변호사를 선임하고 그들의 조언에 따라 남편의 모든 행적을 추적했습니다. 카드 사용 내역, 숙박 기록, 의문의 메시지들. 사소한 것 하나 놓치지 않고 모든 증거를 꼼꼼하게 모았습니다. 마치 거미줄을 치듯 그의 모든 움직임을 옭아맬 증거들을 차곡차곡 쌓아 올렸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기를 기다리며 저는 매일 밤 칼을 갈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혼 소송의 날이 밝았습니다. 법정은 싸늘한 공기로 가득했고 저와 그는 마주 앉았습니다. 변호사님이 제가 모아둔 증거들을 하나하나 꺼내들 때마다 그토록 뻔뻔하던 남편의 얼굴은 하얗게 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경악과 공포로 물들었고 저는 그 순간 숨겨왔던 모든 감정을 담아 그를 똑바로 응시하며 말했습니다. 이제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을 내놓고 이 자리에서 쫓겨날 차례예요. 제 목소리는 놀랍도록 차분했지만 그 속엔 지난 세월의 아픔과 제가 감내했던 모든 고통, 그리고 이제는 단단해진 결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변호사님의 날카로운 질문과 묵직한 증거들 앞에서 그는 더 이상 어떤 변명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소송 결과는 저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위자료는 물론 재산 분할과 아이의 양육권까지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말 그대로 탈탈 털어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빈털터리가 되어 이전에 살던 집에서 쫓겨나는 그의 뒷모습을 보며 묘한 해방감과 함께 깊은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제가 당하고만 살 줄 알았던 그에게 제가 얼마나 강한 사람이었는지 보여줄 수 있었던 거죠. 이제 저는 사랑하는 아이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지난 과거의 상처는 잊지 않되 그것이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교훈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비슷한 사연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